여러분, 이게 진짜 가성비 쿨링 진정 꿀템이에요. 열오르고 붉어진 피부가 싹 진정되고 넓어졌던 모공도 다시 수축되고 스팟 진정 면에서도 되게 효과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진짜 수십 통을 비웠을 거예요. 사 년 동안 내돈내산으로 꾸준히 쭉 사용하고 있고 찐 꿀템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올렸던 팩친자 콘텐츠 이 탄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제가 진정 초돌이이자 칠 년 동안 일 일 일 팩을 한 팩친자로서 그동안 수많은 팩을 사용하면서 찾은 가성비 끝판왕 홈케어 꿀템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브랜드 제품 말고 딱 한 브랜드 제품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과연 어디일지 궁금하신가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약간 유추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원씽입니다. 원씽은 요즘에는 많이 유명해져서 올리브영에도 입점이 되어 있기도 한데 저는 진짜 브랜드 초창기인 이천십구 년부터 내돈내산에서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 찐 러버고요. 제 공병 리뷰 영상에서 공병이 제일 많이 나오는 제품이 원씽 제품이에요. 제가 칠 년 동안 진짜 수많은 팩을 사용해봤는데 원씽 제품이 가성비, 진정, 쿨링, 순한, 간편한 면에서 제일 좋았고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일 일 일 팩을 할 수 있었던 건 원씽 덕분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홈케어에 진심인 분들, 저처럼 피부 잘 뒤집어지는 개복치 피부라 진정 처돌이이신 분들, 피부과 가서 돈 맨날 탈탈 털리는 분들, 가성비 있는 팩 찾고 계시는 분들, 마지막으로 일 일 팩 시도했다가 맨날 며칠 못 가고 실패하시는 분들까지 오늘 제가 다 고민 해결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왜 일 일 일 팩을 하게 됐는지는 이미 전에 올렸던 팩친자 일 탄 영상에서 자세하게 얘기해드리긴 했는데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자면,
제가 원래 피부가 진짜 좋은 사람이었는데 스무 살 때 정말 갑자기 피부가 미친 듯이 뒤집어졌었어요. 난생 처음, 생애 처음 피부과를 갔는데
다니다 보니까 거기서 해주는 기본 압출 관리를 제가 스스로 셀프로 집에서 할 수 있겠더라고요. 정말 심각한 문제성 피부가 아니면 굳이 피부과를 가지 않아도 되겠구나. 좋은 제품 그리고 나한테 잘 맞는 제품을 사용하면 홈케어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진정이 제일 좋은 건 팩이구나라는 걸 느끼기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피부과에 대해서 약간의 실망을 한 점도 있기는 한데 거기서 가장 크게 얻은 것도 하나 있어요. 바로 모델링 팩. 아니 그게 압출하고 나서 피부 위에 싹 올려주는데 그 쿨링감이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 완전 신세계였어요. 피부에 열이 오르면
피지분비 활성화되고 모공 열리고 그럼 막 스팟 올라오고 탄력 떨어지고 노화 빨리 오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부 열감을 관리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제일 빠르게 쿨링 진정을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모델링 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걸 깨닫고 나서 모델링 팩도 홈케어로 한 삼, 사 년간 꾸준히 해주고 있어요. 시중에 많은 모델링 팩이 있지만 요즘에 제가 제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원씽 모델링 팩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진짜 가성비 쿨링 진정 꿀템이에요. 일단 원씽 모델링 팩은 어성초, 히알루론산, 콜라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는 아무래도 진정 처돌이다 보니까 어성초를 제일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저도 어성초 성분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진정 처돌이인데 이런 제가 장담합니다. 원씽 어성초 맛집이에요. 어성초 진짜 잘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원씽의 다양한 성분의 제품들이 있는데 언제나 저의 최애는 어성초 제품이에요. 또 제가 시중에 갓성비라고 불려지는 모델링 팩도 여러 개 사용을 해봤었는데 걔네들은 쿨링 진정은 진짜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도 막 직접적인 스팟 진정 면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효과를 느낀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 원씽 모델링 팩은 쿨링 진정은 당연하고 꾸준히 쭉 썼을 때 스팟 진정 면에서도 되게 효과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복합적인 진정 면에서 원씽 모델링 팩이 제일 좋다고 느껴졌어요. 그리고 원씽하면 갓성비, 갓성비하면 원씽인데 하나당 약 이천이백 원 꼴이라 피부과 가서 칠, 팔만 원 주고 받는 기본 압출 관리를 집에서 셀프 압출해주고 이 모델링 팩 해주면 이천 원대로 해결이 가능한 거예요. 진짜 완전 가성비 아닌가요? 근데 모델링 팩 하면 아무래도 직접 제조를 하는 팩이다 보니까 어 그거 만들기 어려운 거 아니야? 좀 귀찮은데? 라고 하면서 지레 겁먹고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절대 어렵지 않아요. 제가 사용 방법 간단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따라해보세요. 일단 준비물은 물, 그리고 모델링 팩, 고무볼, 스파츌라예요. 고무볼에 원씽 모델링 팩 한 봉지를 뜯어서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을 넣어서 섞어줄 건데 물을 한 번에 너무 많이 붓지 말고 조금 조금씩만 넣어서 농도를 보면서 섞을 거예요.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묽어서 얼굴에 올렸을 때 줄줄 흐르고 너무 되직하면 잘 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꾸덕 질펀한 정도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모델링 팩을 섞어줄 때 약간의 팁이 있다면 고무볼이랑 스파츌라를 이렇게 수직으로 두고 섞지 마시고 살짝 기울여주세요. 이렇게 기울이면 팩 제형이 구석으로 모여서 더 잘 섞이고 중간중간 볼 옆면에 붙는 것들을 스파츌라로 긁어내면서 섞어줄 수 있어서 손목 스냅으로 힘 덜 들이면서 빠르게 섞을 수 있어요. 처음에는 물량 조절이 조금 어렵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원씽 모델링 팩은 이렇게 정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한 두세 번만 하다 보면 물 양에 대해서 금방 감이 잡히실 거예요. 또 이렇게 추가로 계량컵을 구매하면 여기에 들어가는 양을 이 계량컵에 맞춰서 기억을 하면서 사용해줄 수 있어서 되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또 팁 하나를 드리자면 여러분 모델링 팩 만들 때 물 말고 원씽 어성초 추출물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팩의 진정력에 토너의 진정력까지 더해져서 진정력이 훨씬 up되더라고요. 이렇게 완성된 모델링 팩은 세안 후에 피부결을 한번 정리해주고 진정 세럼이나 수분 세럼을 바른 후에 피부에 올려주는데 저는 이때 세럼을 평소 바르는 양보다 한 두세 배 정도 더 많이 발라요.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모델링 팩을 쿨링 진정용으로도 사용하긴 하지만 스킨케어 속에 든 피부의 유효 성분을 피부가 잘 먹게끔 도와주고 또 이걸 가둬주는 역할을 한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스파츌라로 모델링 팩을 올려주면 되는데 얼굴에서 가장 넓은 부분이자 중앙에 위치한 볼 안쪽부터 가볍게 쓱 펴발라줘요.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밀어서 펴발라주면 되고 저는 보통 볼, 이마, 코, 인중 순서로 내려오면서 바르고 떨어질 위험이 가장 큰 턱은 나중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바를 때 주의해야 하는 게 얼굴 외곽 쪽인데 여기에 팩을 너무 얇게 바르면 나중에 뗄 때 깔끔하게 떼지지 않기 때문에 살짝 두툼하게 신경 써서 발라주는 게 좋아요.
얼굴에 다 바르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뒤에 떼어내주면 되는데 이때는 팩이 고무처럼 굳어져 있어서 외곽 부분부터 슬슬 떼어내면 깔끔하게 잘 떨어져요. 만약에 초보라서 외곽 부분이 얇게 발려서 잘 안 떼진다면 미스트를 외곽 부분 위주로 뿌린 다음 떼주면 훨씬 잘 떼져요. 그리고 팩을 뗀 후 군데군데 남아있는 양은 화장솜에 토너 묻혀서 닦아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해주고 나면 세안 후 압출후 열 오르고 붉어진 피부가 싹 진정되고 넓어졌던 모공도 다시 수축되고 절여놨던 세럼으로 피부에 보습감이 듬뿍 들어가서 피부가 완전 매끈해져요. 팩하기 전이랑 피부가 이렇게 완전 달라진 거 보이시죠? 또 이렇게 나이트 케어로 모델링 팩을 해주면 다음날 피부에 베이스가 찹찹 잘 먹어서 메이크업 신경 써줘야 하는 날 모델링 팩으로 케어해주면 완전 좋습니다. 또 원씽 모델링 팩은 저렴한 옥수수 성분 아니고 미국산 고급 규조토가 들어있기 때문에 가격은 저렴하지만 효과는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씽에 입덕하게 된 이유, 이 원씽 단일 추출물 토너에 대해서도 간단하게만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거는 제가 진짜 수십 통을 비웠을 거예요. 오늘 광고 영상이긴 하지만 이거는 제가 내돈내산해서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대용량 버전이거든요. 이만큼 얘는 진짜 저의 찐 꿀템이에요. 그럼 도대체 얘네가 어디에 좋냐? 장점을 말해드리자면 일단 가격이 저렴합니다. 한 통에 만 원도 안 하기 때문에 매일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토너뿐만 아니라 토너팩으로도 활용하기 좋고 아까처럼 모델링 팩에 넣어서 사용해주기도 좋아서 활용도가 진짜 좋고 또 단일 추출물에 보습 성분만 들어간 제품이라 성분도 되게 심플하고 순해요. 그리고 또 얘네가 섞어서 제조해서 사용해주기도 좋은데 원씽에 되게 다양한 성분의 제품들이 나와 있어서 본인 피부 타입이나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거 픽해서 섞어서 사용해주기도 좋고 또 무엇보다 얘보다 비싼 제품들보다 얘가 효과가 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장점들 때문에 얘네들을 사 년 동안 내돈내산으로 꾸준히 쭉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얘네가 제가 일일 일 팩을 오랫동안 할 수 있게 해주는데 가장 도움을 많이 준 제품인데 왜냐면 저는 얘네로 직접 토너팩을 제조해서 사용을 해요. 이건 제가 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말해드렸던 적이 있는데 락앤락 통이나 패드 공병에 화장솜을 넣고 추출물 토너를 부어주면 끝이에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냉장고에 넣어서 사용해주면 쿨링감도 up되고 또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 그냥 꺼내서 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귀찮음 일도 없이 일일 일 팩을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일일 일 팩 아니고 일일 이 팩, 일일 삼 팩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진정용으로 추천하는 조합도 있는데 바로 어성초랑 병풀 조합이에요. 제가 원씽 추출물들 단일로도 써보고 섞어서도 써보면서 정말 연구를 많이 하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렇게 어성초랑 병풀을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했을 때 진정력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한데 간편하고 효과 좋은 토너팩용 토너 찾고 계신 분들은 원씽의 어성초 병풀 조합 완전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칠 년 동안 팩을 한 팩친자이자 진정 처돌이로서 가성비 홈케어 끝판왕 제품으로 원씽 제품을 추천해드렸는데 이거 진짜 앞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진짜 찐으로 내돈내산으로 사용하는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성덕이 된 것 같은데 성덕으로서 진심으로 추천하는 거니까 제발 한 번만 써보세요. 그리고 또 내일까지 원씽에서 홀리데이 기획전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 영상 보고 얼른 달려가서 구매해보세요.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원씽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주셨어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영상 보고 이벤트 내용 확인하고 참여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